안녕!
안녕!
사랑해하고 컴퓨터로 대국해볼 거예요. 이겨보시죠.
킹 앞에 있는 폰을 두 칸 올려서 중앙을 차지해요.
네, 중앙 차지했고요. 폰이 나왔네요. 뭐 하면 돼요?
나이트가 F3로 나와서
네. 네, 이 방법뿐이 없어요. 무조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폰 한 칸 나왔어요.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 무조건?
퀸 앞에 있는 폰을 두 칸 올려서 중앙을 차지해요.
네, 폰 두 칸이 가장 많이 하는 거예요. 물론 비숍이 나와도 돼요. 블랙이 지금 안 잡고 지금 비숍이 나왔네요.
네.
화이트는 이때 뭐 하면 돼요? 당연히 폰으로 잡으면 이기는 거예요.
폰으로 폰을요?
네, 왜요? 블랙이 비숍으로 만약에 잡으면은 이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네. 퀸으로 비숍을 잡아요.
네, 그렇죠. 퀸으로 잡고요. 상대방이 지금 폰으로 잡았어요. 화이트는 이때는 뭐 하면 돼요? 비숍이 나와야죠. 어디로요? 약점. 그렇죠. 상당히 잘했어요. 지금 만약에 상대방이 원래는 일반적으로 블랙이 나오는데 이때는 화이트가 뭐 하면 될까요?
네. 네.
퀸이. 퀸이. 네.
어?
그렇죠. 오. 오, 잘했어요. 지금 상대방이 폰이 위험하니까 지금 저거 잘 올렸거든요.
네. 네. 네.
이때는 이제 나이트가 나와야죠.
이쪽 나이트요?
어떤 나이트? 네, 중앙으로 나오고. 중앙으로 많이 나오면은 화이트는 유리해질 수밖에 없고요. 이때는 지금 G2에 있는 폰이 위험하기 때문에 castling 하는 방법도 있지만 조금 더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네.
나이트가 들어갈 거예요. 나이트가 거기로 좋은데, 네, 그렇죠.
중앙으로요?
거기로. 왜냐면 거기로 가면은 그 비숍의 길을 막기 때문에 그렇게 안 들어갔던 거예요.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돼요? 화이트 입장에서 조금만 더 고민해 보시고 비숍이 움직여 볼까요?
별로요?
그 비숍 말고. 그 비숍 움직일 거면 castling 하는 게 낫고 이 비숍이 두 칸만.
잠깐만요.
네네. 상대방이 잡아도 당황하지 말고 이때는 뭐 하면 돼요? 생각해 보세요.
비숍으로 폰을
그렇죠. 잡으면서 뭐예요?
체크.
체크. 킹이 움직일 수밖에 없죠?
네.
그러면 여기선 어떻게 해야 돼요? 거의 이제 뭐, 네, 네, 당연하죠.
퀸이 들어와서 체크해도 되지 않아요?
오, 잘했네. 여기서 이제 메이트 보여요? 정말 잘하면 이제 메이트가 보여야 되는데.
메이트요? 네.
네, 그렇죠.
퀸이 E8으로 가면 체크메이트예요.
오, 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